열왕기 삼 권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엘리야는 하룻길을 걸어 광야로 나갔다. 그는 싸리나무 아래로 들어가 앉아서 죽기를 간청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이것으로 충분하니 저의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저는 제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는 싸리나무 아래에 누워 잠이 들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 그를 흔들면서 일어나 먹어라 하고 말하였다. 엘리야가 깨어보니 뜨거워, 뜨겁게 달군 돌에다 구운 빵과 물 한 병이 머리맡에 놓여 있었다. 그는 먹고 마신 뒤에 다시 누웠다. 주님의 천사가 다시 그를 흔들면서 일어나 먹어라, 갈 길이 멀다 하고 말하였다. 엘리야는 일어나서 먹고 마셨다. 그 음식으로 힘을 얻은 그는 밤낮으로 사십 일을 걸어 하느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니 내 입에 늘 찬양이 있으리라. 내 영혼 주님을 자랑하리니 가난한 이는 듣고 기뻐하여라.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나와 함께 주님을 칭송하여라. 우리 모두 그 이름 높이 기리자. 주님을 찾았더니 응답하시고 온갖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셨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주님을 바라보아라. 기쁨이 넘치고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가련한 이 부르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 그 둘레에 그분의 천사가 진을 치고 구출해 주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행복하여라. 그분께 몸을 숨기는 사람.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속량의 날을 위하여 성령의 인장을 받았습니다. 모든 원한과 격분과 분노와 폭언과 중상을 온갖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 서로 너그럽고 자비롭게 대하고 하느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답게 하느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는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내놓으신 것처럼 여러분도 사랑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유다인들이 그분을 두고 수군거리기 시작하였다. 그들이 말하였다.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닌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도 우리가 알고 있지 않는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떻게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끼리 수군거리지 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리고 나에게 오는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서들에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그렇다고 하느님에게서 오니 말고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말은 아니다. 하느님에게서 오니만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유튜브로 미사를 참여하고 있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 그리고 중고등부 친구들, 청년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사회적인 거리두기 사 단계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사람이 피로감이 증가하고 있어요. 조금만 어, 어떤 불편함이 있으면 바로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하는 그런 것들을 자주 봅니다. 또한 날씨까지 무더워서 사람들은 더 피곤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 우리 신앙인들은 이 시기에 주님을 통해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하는 시간이 되길 기도드립니다. 우리는 지난주부터 요한복음 육 장의 생명의 빵에 대해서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먼저 한번 지난주 복음을 한번 돌려봅시다. 연중 십 주일에는 십칠 주일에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들었지요. 그리고 지난주 십팔 주일에는 어떤 말씀을 들었나요? 연중 십팔 주일에 썩어 없어질 양식을 찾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을 찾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난주에 썩어 없어질 빵이 어떤 건지 우리가 함께 나누었고, 이번 주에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이 뭔가 이것에 대해서 묵상하도록 좀 하겠습니다.
오늘 제일독서에서 우리는 엘리야 예언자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먼저 역사적인 배경을 좀 어, 알아봅시다. 엘리야 예언자는 통일왕국 이스라엘에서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고 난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시대에 활동했던 예언자입니다. 아합 왕은 아내를 여왕을 들였는데 이방인 페니키아의 왕의 딸인 이사벨과 결혼을 합니다. 왕비인 이사벨이 바알 숭배자예요. 이방신을 숭배하는 어, 여인이었는데 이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은 급속하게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이방인 문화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도 당연히 하느님께 멀어지고 이방 바알신을 어, 믿게 되죠. 이러한 현실에 대항했던 인물이 바로 엘리야 예언자입니다. 그는 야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바알신과 온 힘을 다해 대적을 합니다. 가르멜산에서 이방인 그 어, 예언자들과 한번 대결하죠. 그죠? 예언자, 이방 바알의 예언자 사백오십 명과 대결한 후 모두 죽여버려요. 이렇게 엘리야의 승리로 끝, 끝난 것 같지만 그로 인해 아합 왕이, 왕의 왕비인 이사벨이 예언자 엘리야를 죽이려고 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예언자 엘리야는 그 광야로 몸을 숨깁니다. 그때의 엘리야 예언자는 자신이 생각했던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지금 이 처지가 어떤 처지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낙담과 피로에 지쳐 주님께 자신을 죽여달라고 기도하죠. 주님, 이것으로 충분하니 저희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저는 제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절망의 순간이, 아무것도 희망이 없는 그런 순간이 바로 엘리야 예언자가 맞았던 순간이죠. 하지만 하느님은 어떻게 하시죠? 오늘 제일독서에서 천사를 보내시어 구운 빵과 물 한 병을 내려줍니다. 엘리야는 하느님이 내려주신 음식으로 힘을 얻어 사십 일 밤낮을 걸어 하느님 산 호렙에 도착하고 하느님을 만나게 되죠. 여기서 엘리야가 하느님이 주신 음식을 먹었다는 것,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느님이 주신 음식을 먹고 힘을 얻고 바로 자신이 가야 될 길을 걸어갔다. 하느님이 주신 음식은 절망하고 있는 그에게 주신 희망과 용기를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을 했다고 했는데 모든 것이 실패로 끝나고 좌절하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은 실망하지 마라. 내가 지금까지 너와 함께 있지 않았느냐. 앞으로도 내가 너와 이스라엘을 이끌어주겠다, 함께 하겠다라는 희망의 의미로 빵과 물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것을 먹고 힘을 얻어서 자신이 가야 될 목적지, 바로 하느님의 산으로 갔던 것이죠. 우리는 제일독서 엘리야 예언자 이야기에서 바로 성체성사의 예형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엘리야 예언자처럼 절망에 떨어져 고통을 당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나에게 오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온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라고 하시죠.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엘리야 예언자처럼 삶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당신을 먹으라고 초대하죠. 예수님은 생명의 빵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빵이다. 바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생명력을 주신다는 것을 의미하죠. 오늘 복음에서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께서 자꾸 먹으라고 하셔요. 나를 먹으라, 먹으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 먹는다는 의미가 어떤 것일까요? 먹는다는 것은 믿는다는 것과 통합니다. 먹는다는 것은 믿는다는 것과 같다는 거죠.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여러 가지 식품들을 먹죠, 그죠? 뭐 홍삼, 마키, 뭐 여러 가지 이런 걸 먹어요. 그런데 왜 먹죠, 우리가? 그것을 내가 먹으면 내 건강이 좋아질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그것을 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먹는 것 안에는 바로 믿음이 있는 거예요. 먹는다는 것은 바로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빵을 먹는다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에게 당신의 생명, 생명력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삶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도 예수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을 보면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셨죠.
이제 우리 삶을 바라봅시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는 하루하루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뭐 어린이부터 우리 어르신들까지 신앙의 관점으로 현실을 보면 자유롭게 성당에 나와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또 성체를 모시지도 못하고 또 공동체 모임도 못하고 뭐가 어떤 영적인 고리가 끊어진 느낌을 우리가 느낍니다. 그죠? 이전에 느끼지 못했던 그런 것을 우리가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현실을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는 마치 남유다가 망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바빌론으로 끌려가 유배 생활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잃었어요. 성전, 약속된 땅, 선택된 민족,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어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그런 순간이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은 오직 변하지 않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때부터 성경을 편집하기 시작해요. 그 하느님 말씀이 그들에게 유배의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는 힘이 되었죠. 그 말씀은 그들에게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먹고 생명을 유지했던 것이죠. 코로나 시대는 우리의 믿음이 도전을 받는 위기의 시기이지만 은총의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더 명확하게 무엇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주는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오늘 복음에서 우리에게 말했듯이 어떤 처지에서도 나에게 생명을 주는 예수님을 먹어야 합니다. 그분이 주시는 양식을 먹어야 하는 거죠. 매일매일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을 만나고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 안에 머무르면서 그분으로부터 생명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얻는 방법 말씀드렸을 겁니다. 지금 코로나 사회적 거리 두기가 길어지는 이 시점에 다시 한번 내가 어떻게 주님으로부터 매일매일 생명을 얻을 것인가 한번 다시 기억해보고 실천해 봅시다. 첫 번째로 매일 미사책의 독서와 복음을 읽고 묵상합시다. 우리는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 말씀은 바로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기 때문이죠. 독서와 복음을 읽으면서 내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기억해 봅시다. 그 구절을 기억하기 위해서 짧은 문장을 선택합니다. 예로 오늘 복음에서 나는 생명의 빵이다.
이 구절이 마음에 든다면 그거 기억해놓고, 아니면 먹으라, 이런 식으로 짧은 복음 구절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슈퍼에 갈 때나 아니면 어, 지하철이나 요리를 할 때나 길을 걸어갈 때 시간 날 때마다 그 복음 말씀을 자꾸 떠올리면서 그 말씀을 먹도록 노력해 봅시다. 두 번째로 하루를 지내면서 자주 침묵 속에서 내 삶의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봅시다. 어쩌면 코로나십구는 우리를 자꾸 침묵으로 초대해요. 사람들과 만나지 못하고 홀로 있는 시간이 많고, 그래서 우리를 침묵으로 초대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침묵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시대는 우리를 침묵으로 계속 초대합니다. 그래서 내 삶에서 어떻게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지 바라봅시다. 내가 만난 사람들, 내가 느낀 마음들, 감사, 기쁨, 슬픔, 분노들, 이 안에서 어떻게 주님이 나와 함께 했는지 곰곰이 주님과 만나도록 노력해 봅시다. 세 번째는 매일 우리 가족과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성모송 세 번을 좀 바쳤으면 좋겠어요. 그 간단하죠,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그래서 어, 매일 우리 가족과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성모송 세 번을 바치는데, 요즘 미사가 없다 보니까 신자분들이 성당에 와서 성당 앞에 있는 성모님께 초를 봉헌하고 기도를 하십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제가 큰 은총을 받습니다. 아, 신자분들이 저렇게 자기 신앙을 지켜가기 위해서 저런 방법으로 어, 성모님께 기도하고 그분을 만나고 있구나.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분이 성당에 나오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 성모님이 모셔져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틈만 나면 성모님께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성모송 세 번을 바쳤으면 합니다. 네 번째로 이웃들, 특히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분들, 또 죽은 이들을 위해서 화살 기도나 기도를 합시다. 다섯 번째로 방송 미사에 참여합시다. 뭐 다음 주부터는 조금 어 우리 미사 참여하는 게 완화돼서 인원수가 늘어가지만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못합니다. 그래서 방송 미사에 참여해 봅시다. 지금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성체를 모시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성체를 모실 때와 모시지 않을 때 내 영적인 상태를 잘 알 수가 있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축복이에요. 아, 예수님을 모실 때 내가 어떤 마음인지 어떤 상태를 잘 알 수 있는 것도 하나의 큰 은총이에요. 하지만 유튜브로 미사를 참여하면서 여러분이 마음으로 정성껏 그분을 믿고 그분과 일치한다면 바로 성체 성사의 또 은혜를 또 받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 외에 다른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빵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지난주에 여러분에게 왜 예수님을 믿느냐 이렇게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겁니다. 왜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은 저에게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고 그 빵은 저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바로 당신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도록 노력해 봅시다. 예, 마지막으로 우리 청소년들에게 질문입니다. 미사의 구조는 네 개로 되어 있어요. 뭐 시작 예식, 그리고 두 가지가 있고 마지막에 마침 예식이 있습니다. 시작 예식, 마침 예식 왜 두 가지가 어떤 것인지, 무슨 전례라고 하는데 그것이 뭔지 그 두 개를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